공시지가를 비롯해 각종 관련 정보와 부동산 정책까지 알기 쉽게 한눈에 편리하게 한 손에 쏙 들어온 온나라 부동산 포털. 더 편리해진 그 서비스를 지금 함께 알아보자. 지난 한 해 동안도 국토해양부 홈페이지를 찾은 국민들의 관심 분야 1위는 주택, 토지. 삶의 가장 기본이 되는 의식주 중에서도 주거의 문제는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그 때문인지 수많은 정부의 인터넷 서비스 중에서도 인기 사이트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온나라 부동산 포털이다. 지난 2007년 6월 GIS 기반의 부동산 서비스를 시작한 국토해양부는 2008년에서부터 2009년에 걸쳐 구 행정자치부와 분리돼 있던 부동산 정보를 통합하고 민원 서비스를 추가로 개편해 부동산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했다.
2007년 6월 서비스 개시 이래로 총 4,600만 명이 방문해 국민들로부터 가장 사랑받는 정부 포털로 자리 잡고 있는 온나라 부동산 포털은 이번에 오픈 이후 이용자들이 제기해온 불편 사용을 반영해 사용자 편의성 중심으로 서비스를 전면 개편했습니다. 우선 인터넷에서만 검색이 가능했던 것을 모바일 서비스로 접속해 언제 어디서나 쉽고 빠르게 부동산 정보를 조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부동산 포털의 서비스 항목과 기능별 사용 빈도를 고려해 홈페이지를 사용자 중심의 기능으로 재구성하였습니다.
우선 온나라 지도를 통해서는 네이버 맵 외에도 다음 맵을 추가해 소비자가 취향에 맞게 맵을 선택해 다양한 서비스를 시원한 지도 화면에서 제공받을 수 있다. 또 정보 조회를 통해서는 본인이 소유한 토지와 아파트를 비롯해 토지 건물의 기본 정보와 주택 유형별 실거래가에서부터 부동산 중개사무소와 공시가격까지 다양한 부동산 관련 정보를 손쉽게 조회할 수 있다. 또 민원 열람 메뉴를 통해서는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을 활용한 개별 공시지가와 전국의 토지이용 계획 확인서를 열람할 수 있고, 부동산 통계자료 코너에서는 국토해양부가 공표하는 최근의 통계정보를 만날 수 있고, 분양 가이드를 통해서는 분양 정보에서부터 분양 캘린더, 분양 중인 아파트 정보와 부동산 거래 절차까지 부동산 분양에 관한 모든 정보를 이곳 한 곳을 통해 제공받을 수 있다. 또 부동산 정책을 통해서는 최신 부동산 정책에서부터 관련 보도자료, 최근 이슈에 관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데, 이처럼 온나라 부동산 포털에는 12개 기관의 53개 데이터가 수집, 연계돼 부동산에 관한 모든 정보가 총망라돼 있다.
거기다 어려운 용어나 법령, 조례 등의 내용은 도움말이나 담당자 직접 문의까지 연계돼 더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데, 특히 이번에는 모바일 홈페이지 서비스가 시작돼 시간과 장소의 구애 없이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조회할 수 있게 됐다. 정부가 제공하는 믿을 만한 부동산 관련 정보, 이제는 거리에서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시대가 됐는데,
이제는 모바일 서비스 www.onnara.go.kr 통해서도 부동산 정보를 조회할 수 있으니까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고요. 개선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발굴해 보완해갈 계획입니다. 국민에게 더욱 사랑받고 유익한 포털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하는 부동산 정보가 한 곳에 클릭 한 번으로 빠르게. 부동산 정보에 관해서라면 이제 온나라 부동산 포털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